안녕하세요. 물리학 일 개념 완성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뉴턴 운동 법칙에 대해 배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현상들은 뉴턴 운동 법칙을 이용해 설명할 수도 있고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물체들의 운동 중에서 두 개 이상의 물체가 직접 부딪히거나 상호작용하는 현상을 충돌이라 부릅니다. 기체 분자의 확산, 압력, 온도부터 행성의 운동까지 다양한 현상들을 충돌을 이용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충돌이란 물리학에서 매우 중요한 소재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충돌 과정은 빠르게 일어나고 힘이 변화하기 때문에 힘만을 사용해서 측정하거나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똑똑한 물리학자들은 충돌을 설명하기 위해 최적화된 용어를 개발하였습니다. 바로 이것이 운동량과 충격량입니다.
짜잔.
여러분이 길을 건너다가 각각 십 미터 per sec, 이십 미터 per sec로 운동하는 승용차들을 만났습니다. 자동차들이 여러분의 존재를 못 느껴서 충돌을 피할 수 없을 때 어디에 부딪히는 게 이득일까요? 어디에 부딪히는 게 피해가 더 클까요? 이러한 상상도 할 수 있습니다. 이십 미터 per sec의 동일한 속력으로 운동하는 자동차와 트럭이 있습니다. 어떤 차와 충돌할 경우 피해가 클까요? 통합과학 시간에도 배웠지만 여러분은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질량이 클수록, 속력이 클수록 충돌할 때 피해가 커집니다. 그렇다면 질량과 속도를 곱한 값은 충분히 구해 놓을 가치가 있겠죠. 이 값을 운동량이라 부릅니다. 운동량은 질량과 속도를 곱한 물리량입니다. 기호는 소문자 small p를 사용합니다. P equal 엠브이 이렇게 쓰면 됩니다. 단위는 질량의 단위 킬로그램과 속도, 속력의 단위 미터 per sec를 곱해주면 됩니다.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운동량 기호 위에 화살표가 보이죠? 우리가 배웠듯이 벡터입니다. 질량은 방향을 따로 갖고 있지 않으므로 운동량의 방향은 속도의 방향과 같습니다. 개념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화면에 나와 있는 세 가지 물체의 운동량을 직접 구해봅시다.
먼저 질량이 이천 킬로그램이고 속도의 크기가 삼십 미터 per sec인 오른쪽 방향으로 운동하는 승용차가 나와 있습니다. 이 승용차의 운동량은 얼마일까요? 질량과 속도를 곱해주면 육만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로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량이 만 킬로그램이고 속도의 크기가 십 미터 per sec인 왼쪽 방향으로 운동하는 트럭이 있습니다. 이 트럭의 운동량은 얼마일까요? 질량 만 킬로그램, 속도의 크기 십 미터 per sec를 곱해주면 십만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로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동차와 트럭의 둘의 운동 방향은 각각 오른쪽, 왼쪽으로 서로 반대입니다. 운동량은 방향도 포함하니까 구분을 해줘야겠죠? 눈치가 빠른 학생들은 이미 찾았을 겁니다.
짜잔.
화면에 나오는 것 같이 트럭의 속도, 운동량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다면 우리는 둘의 운동 방향을 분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량이 삼십만 킬로그램이고 정지해 있는 배가 있습니다. 운동량은 얼마일까요? 맞습니다. 속도의 크기가 영이기 때문에 영입니다. 이제 운동량의 파트너 충격량을 만나보겠습니다. 충격량이란 힘과 그 힘이 작용하는 시간을 곱한 물리량입니다. 기호는 충격량을 뜻하는 임펄스의 앞글자를 따서 대문자 I를 사용합니다. I는 F 델타 T 이렇게 쓰고 읽으면 됩니다. 단위는 힘의 단위 뉴턴과 시간의 단위 sec를 곱해서 뉴턴 곱하기 sec를 사용합니다. 저번 시간에 뉴턴 운동 제이 법칙에서 배웠듯이 F는 엠에이입니다. 즉, 뉴턴이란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제곱과 같습니다. 이 식을 정리해주면 단위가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로 나옵니다. 우리가 방금 전에 봤었던 운동량의 단위와 같습니다. 놀랍죠? 선생님은 그래서 운동량이나 충격량 모두 뉴턴 곱하기 sec로 주로 씁니다. 이게 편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도 추천합니다. 충격량 역시 벡터입니다. 방향을 포함하죠. 그 방향은 위에 나와 있듯이 힘의 방향과 동일합니다. 또 충격량은 힘과 시간을 곱한 값이기 때문에 힘 시간 그래프에서 그래프와 축이 이루는 면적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또 이때의 충격량을 시간으로 나누면 물체가 받는 힘의 평균, 평균힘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학습지에 퀘스트 십팔에 나와 있는 문제에서 충격량도 이러한 방법으로 구할 수 있으니까 다음 주까지 꼭 풀어봅시다.
그렇다면 운동량과 충격량, 충격량과 운동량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화면에 나와 있는 그림에서 뉴턴 운동 제이 법칙 힘과 가속도의 관계를 이용해 봅시다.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질량이 M인 물체가 처음 속도 브이 제로로 운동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일정한 힘 F가 시간 델타 T 동안 작용하여 물체의 속도가 V 나중 속도로 변합니다. 이때 F equal 엠에이가 성립하는 건 다들 이제 알죠? 여기에서 가속도는 시간 델타 T분의 나중 속도 V 마이너스 처음 속도 브이 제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각각의 속도에 M을 곱해서 괄호를 풀어주면 다음과 같은 형태가 됩니다. 여기에서 델타 T를 좌변으로 옮겨주면 다음의 관계식이 성립합니다. F 델타 T는 엠브이 마이너스 엠브이 제로. 여기서 F 델타 T, 힘과 시간의 곱, 물체에 작용하는 충격량입니다. 엠브이는 질량 곱하기 속도, 즉 운동량입니다. 여기에서는 나중 운동량 마이너스 처음 운동량을 의미하기 때문에 운동량의 변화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와우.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충격량은 무엇과 같나요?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습니다. 그리고 운동량의 변화량은 나중 운동량 마이너스 처음 운동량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짜잔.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F equal 엠에이가 성립하는 힘은 아무 힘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저번 시간에 배웠듯이 알짜 힘을 의미합니다.
와우.
두 번째, 운동량은 방향까지 포함하는 물리량이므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나중 운동량 마이너스 처음 운동량을 구할 때 방향까지 고려해줘야 합니다.
와우.
충격량만큼 운동량이 바뀐다는 개념 자체만 이해한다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여기 처음 운동량이 영인 정지해 있는 물체가 있습니다. 이 물체에 이십 뉴턴의 알짜힘이 이 초 동안 작용한다고 상상해 봅시다. 나중 운동량은 어떻게 될까요? 물체가 받는 충격량 사십 뉴턴 곱하기 세크를 처음 운동량 영과 더해주면 나중 운동량이 사십 뉴턴 곱하기 세크로 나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이십 뉴턴의 알짜힘이 삼 초 동안 작용한다면 나중 운동량은 어떻게 될까요? 물체가 받는 충격량 육십 뉴턴 곱하기 세크를 처음 운동량과 더해주면 육십 뉴턴 곱하기 세크로 나중 운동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 식으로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엠브이 제로 처음 운동량 더하기 F 델타 T 충격량은 엠브이 나중 운동량과 같습니다.
처음 운동량이 영이 아닌 경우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처음 운동량이 십 뉴턴 곱하기 세크인 물체를 상상해 봅시다. 오 뉴턴의 힘이 사 초 동안 작용한다면 물체에 작용하는 충격량은 이십 뉴턴 곱하기 세크이고 나중 운동량은 삼십 뉴턴 곱하기 세크가 됩니다. 이번에는 오 뉴턴의 힘을 팔 초 동안 작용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렇게 된다면 물체에 작용하는 충격량은 사십 뉴턴 곱하기 세크가 되고 나중 운동량의 크기는 오십 뉴턴 곱하기 세크로 나옵니다. 방금 우리가 살펴본 상황에서 규칙성을 찾아볼까요? 처음 운동량은 동일하고 작용하는 알짜힘도 동일합니다. 무엇이 다른가요? 바로 힘이 작용하는 시간입니다. 힘이 작용하는 시간이 늘어난다면 충격량의 크기가 커지고 나중 운동량의 크기도 커집니다. 속력이 빨라지기 때문에 물체는 더 높이, 더 멀리 날아갈 수 있습니다. 방금 배운 것처럼 힘이 작용하는 시간이 증가해 충격량과 운동량이 증가하는 사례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무릎을 굽혀서 점프를 뛰면 무릎을 굽히지 않았을 때보다 지면과 발 사이에서 힘이 상호작용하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충격량, 나중 운동량이 커져서 높이 멀리 뛸 수 있습니다. 야구에서 타자가 되어 야구공을 칠 때는 공을 밀어주듯이 치면 공과 방망이 사이에 상호작용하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충격량과 나중 운동량이 증가함으로 공을 멀리 날려보낼 수 있습니다. 사냥을 할 때 총의 총신, 몸통이 길다면 힘이 작용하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더 멀리까지 화살과 총알을 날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것처럼 물체와 충돌할 때 질량과 속도가 클수록 충격이 큽니다. 그렇다면 충돌 상황에서 작용하는 힘, 충격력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퀘스트 이십 번 문제에는 자동차가 벽에 부딪히는 두 가지 상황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충격량, 힘과 시간의 곱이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는 점을 이용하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작년 통합과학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풀어봤으니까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 외에도 운동량과 충격량의 개념을 익히기 좋은 퀘스트들이 앞에 있으니 다음 시간까지 꼭 풀어오도록 합시다.